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4년도 닭띠의 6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길한 운이 들어오는 시기로 그동안 노력해 오신 것에 대한 대가를 받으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힘든 일이 있으셨던 분들 풀려나가는 시기가 되겠으며 평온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감이 더욱 좋아지며 귀인을 만나게 되는 운세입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57년생 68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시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 방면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와 건강면에서 좋은 운세를 보입니다. 재물은 안정적이겠습니다. 재정적으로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이 시기에 저축을 늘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시면 이로 인해 미래에 더 큰 재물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나 지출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기존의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테크에서도 작은 이득은 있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직장에서 인정을 받게 되며 승진의 기회도 오게 됩니다. 업무적으로 인정받는 시기로 동료들과의 존경도 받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직업 변경을 고려한다면 신중하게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급한 결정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기존 고객과의 관계가 좋아지게 되며 새로운 고객도 생겨나는 시기입니다. 맞춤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더 많은 고객을 불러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 사업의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에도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동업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만약 꼭 동업을 원하신다면 신뢰할 수 있는 동업자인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갑자기 생겨나는 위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달은 비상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 그리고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유지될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과의 재회가 기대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애정운은 좋습니다. 파트너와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말로 표현했을 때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서 좋은 추억을 함께 쌓아나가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은 비교적 문제없이 안정적입니다. 다만 충분한 수면이 필요하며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적절한 운동을 해주신다면 건강 상태를 더욱 호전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아무 대가 없이 본인에게 다가오는 사람은 한 번쯤 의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또한 본인은 얻고자 하나 반은 잃고 반은 얻게 되는 분들도 계신데 실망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45년생 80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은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평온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할 점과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재물운도 좋습니다. 큰 금전적인 변화가 오기보다는 재물이 끊이지 않으며 안정적이겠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최대한 줄이시고 예산 관리를 잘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투자나 재테크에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신중하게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일이 술술 풀리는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그동안 고생하시고 노력하셨던 일에 대한 빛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고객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사업의 내부 관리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새로워지는 시장 변화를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 대응하다 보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좋은 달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회활동에 참여하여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늘리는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활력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관계의 운이 가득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본인을 존경하는 일 등도 생겨납니다. 본인을 선망의 대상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겠으며 애정과 재물이 저절로 따라 들어오게 되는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도 좋아서 부부간에 편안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배우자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있다면 더욱 돈독해지는 시기입니다. 작은 다툼 등은 생겨날 수가 있으니 언행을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사과하시며 손을 내밀어 일을 잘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건강운 좋은 편입니다. 아프셨던 분들 쾌차하시는 운이 들어옵니다. 심리적인 안정이 중요한 시기이나 명상이나 또는 가벼운 산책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소통을 통해 정서적인 지지를 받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하시는 일마다 순조롭지 못하면서 힘들어하며 우쭐한 마음이 깊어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모든 것에는 때가 있으니 늘 최선을 다하시면 서서히 풀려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